자, 안녕하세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줄넘기 하는 후니점프의 이동훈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셔플 동작은 heel toe 변형인데요. Heel toe로 변형 동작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생각나는 거 위주로 좀 알려드릴 건데, 오늘 배울 heel toe 변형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처음에 런닝맨 heel cross로 들어가서 이런 동작입니다. 예, 이렇게 움직임이 크지 않고 이 toe, 그 다음에 heel, toe, heel만 이용해서 방향을 전환하면서 하는 동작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줄넘기로 할 때, 보통 저희가 줄넘기 할 때 그냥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런닝맨 같은 경우는 동작이 커지니까 이런 느낌인데, 얘는 손목을 이렇게 많이 쓰지 않고 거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뜁니다. 이제 이따가 하면서 다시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하다가 결국은 타이밍 때문에 걸린 경우가 좀 있으니까 먼저 스텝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줄넘기로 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배울 이 heel toe 변형 동작은 런닝맨 heel cross로 들어가요. 그래서 처음에 하나, 예, 런닝맨 heel cross가 이쪽으로 약간 대각선이죠. 그래서 약간 몸을 틀어주면서 하나, 그 다음에 둘, 힐로 찍고 그 다음에 셋 동작에서 약간 몸을 틀면서 다리를 틀면서 예, 셋, 그 다음에 넷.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런닝맨 heel cross 시작했지만 heel 찍었죠. 그 다음에 toe, heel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네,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같이 뛰어주면서 그렇죠? 그래서 1, 2, 3, 4. 그 다음에 반대쪽 toe를 이용해서 찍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예, 중간에 살짝 바로, 그러니까 여기서 런닝맨 heel cross가 아니라 여기서 바로 예, toe로 갔다가 바로 heel 찍고, 그 다음에 이 다리를 틀면서 다시 toe, 그 다음에 heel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구분 동작으로 카운트로 같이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이제 이 동작을 이제 좀 연습하셔서 마스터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줄넘기로 같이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지금 배웠던 heel toe 변형 동작을 줄넘기와 같이 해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런닝맨 heel cross 동작으로 하나, 둘 까지는 괜찮죠? 그 다음부터는 heel toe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 천천히 박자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, 둘, 셋, 넷 하면은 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는 다리를 박자에 맞추든가 다리에 줄을 맞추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. 일단은 보통은 음악에 맞춰서 하면 음악에 맞춰야겠죠. 보통 이런 heel toe 동작들은 동선이 짧기 때문에 좀 빠른 박자, 음악을 하다가 만약에 안무를 짠다 했을 때도 좀 빠른 쪽에 많이 사용을 해요. 이게 줄넘기로 하다 보니까 일반 셔플 하는 동작들을 줄넘기 없이 하는 것보다 좀 더 느릴 수도 있어요. 왜냐, 줄넘기 이 속도가 빠르고 다리에 맞춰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셔플 빠른 박자에 적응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근데 이 heel toe 동작들은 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근데 이것도 걸리면 결국은 멈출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일단 정박자에 맞춰가지고 줄을 넣으면서 걸리지 않으면서 동작을 할 수 있는 걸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런닝맨 heel cross 동작 하는 거에 맞춰서 이제 박자를 맞춰서 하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예, 좀 전에 제가 좀 실수했는데 정확하게 힐로 찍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근데 이게 좀 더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게 찍는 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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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보이죠? 근데 실제로 할 때는 보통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줄 속도가 좀 더 빨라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하시면서, 왜냐면 힐 했다가 toe 찍는 속도는 요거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일반적으로 이거보다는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, 발이. 그러니까 박자는 내가 줄넘기는 그냥 그대로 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다리가 빨리 움직여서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 연습하실 때 박자를 들으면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음악에 맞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런 식으로 맞춰서 하세요. 아니면 처음 시작부터 런닝맨 heel cross 하실 때 빠르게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박자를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상황에 따라서 박자를 보면서 이제 박자를 먹거나 좀 센스 있으신 분들은 박자를 이제 먹는다고 하죠. 박자를 잡아가면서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안 되면 처음에는 무조건 정석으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처음에 이 줄넘기 속도를 맞춰가지고 이 정도 속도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. 자, 오늘 알려드린 이 heel toe 변형 같은 경우는 간단하면서도 이 셔플 줄넘기를 할 때 되게 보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동작인데 어렵지 않지만 혹시라도 타이밍 때문에 좀 어려우신 분들은 좀 하시면서 영상도 한번 찍어보시고 하면서 한번 피드백 받아보시고요. 그래도 좀 어렵다, 좀 어떤 부분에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알려드릴 이 heel toe 변형 동작도 연습해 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셔플 줄넘기 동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